했는데요. 자, 그러면 자, 많이 나오는 유형 중에
횡단샷인가요?
자, 그렇죠. 자, 보통 자, 이런 형태의 공이 있어요. 자, 그런데 뭐냐면 자, 장, 장, 단을 딱 맞춰갖고 정확히 치고 싶은데 자신이 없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자신이 없어갖고 이 공을 막 3단이든 4단이든 맞아라 빵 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자, 그러면 이 공도 자, 계산에 의해서 충분히 칠수 득점이 가능한 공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이 공을 자, 방금 전 같은 더블 시스템을 이용해서 계산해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공 같은 경우에는 자, 출발하는 자, 1적구 위치는 30 정도가 되고, 자, 떨어져야 되는 위치. 자, 이 경우에는 아까 자, 장, 장, 단으로서 올라가는 자리는 여기서 자, 5, 10 이렇게 됐었는데 여기는 이제 플러스가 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자, 장에서 장으로 와서 다시 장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숫자를 마이너스로 봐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저 자리는 마이너스 5 정도로 들어가면은 득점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계산해 볼게요. 자, 1적구의 위치는 30, 그리고 자, 3쿠션으로 내 수가 맞아야 될 자리는 마이너스 5 정도 됩니다. 마이너스 5나 4 정도 되겠죠. 자, 그러면 계산을 해보면 30 더하기 마이너스 5, 그러면 25가 되죠. 25를 반으로 나누면 12.5, 12.5에서 내공 출발 위치, 자, 내공 출발 위치는 자, 10 정도 되네요. 자, 10을 빼주면 2.5팁이 나옵니다. 2.5가 5팁이 아니고 2.5가 나오는데, 자, 5당 1팁이기 때문에 2.5면은 자, 반팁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반팁 회전을 주고 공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자, 득점이 됐죠. 자, 그러면 이번에도 자, 많이 나오는 형태의 배치인데요. 자, 지금도 자, 1적구의 위치는 20위치에 있고, 자, 장, 장, 장으로 다시 가는 값은 자, 마찬가지로 한 4 정도에 맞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자, 두 개의 합을 해보면 16이 되고 반은 8입니다. 자, 8이라는 값이 나왔고, 제공 출발 위치를 보면은 지금 위치가 출발이 15예요. 그러면 8에서 15를 빼면 마이너스 7이죠.
마이너스 7.
자, 마이너스 7이면은 마이너스 1팁이 조금 넘어가는 그런 정도의 회전을 주고 제가 이 공을 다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공들은 뭐냐면, 자, 스트로크가 너무 깊으면 역회전이 너무 많이 살아서 안 돼요. 자, 정확하게 팁을 주고 팁 자리만 경쾌한 스트로크로 앞으로 보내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형태로 조금 경쾌하고 약간 빠른 스트로크 쳐주면은, 자, 지금 이런 공들도 이렇게 계산에 의해서 충분히 득점이 가능해요. 자, 이런 공들 계산해서 치는 적 별로 없죠.
횡단은 보통 이제 기울기로 저는 칩니다. 두 칸일 때는 반팁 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형태의 공을 한번 놔볼게요. 자, 이런 형태의 공도 뭐냐면 옆돌리기는 어렵고 저 공을 치기도 굉장히 어렵고, 그러면은 자, 더블 쿠션을 쳐서 장, 장, 장으로 저 공을 맞추면 좋은데 계산해서 치기는 조금 여태까지 어렸잖아요, 지금. 그쵸? 자, 그럼 이제 계산 방법 알았어요. 자, 그러면 지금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그러면 자, 지금 1적구의 위치는 40에 위치해 있고, 자, 그 다음에 내공은 25예요. 자, 근데 뭐냐면 지금 여기서는 자, 이렇게 장, 장, 장으로 오는데, 자, 5에 떨어지면 저기서 오는 폭이 크기 때문에 5에 떨어지면 남을 것 같아요, 지금. 그쵸? 그러면 한 7이나 8 정도에 들어오면 될 것 같네요, 지금. 그쵸? 자, 그러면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40에서 8이라고 할게요. <laughs> 홀수는 계산 어려우니까. <laughs> 자, 그러면 32가 되죠. 32에서 반을 나누면 16이 됩니다.
네.
16에서 출발 라인 25를 빼면은 마이너스 9 정도 값이 나왔어요, 지금. 그쵸?
그러면 조금 안 되는 two tip이네요.
그렇죠. 거진 마이너스 2팁이라는 계산이 나와요. 자, 그러면 자, 어떻게 치는 게 나을까요? 마이너스 2팁을 다 줄까요? 이럴 때는?
당점을 내려서.
그렇죠. 예, 마이너스 2팁을 주기에는 리버스 형태가 될 수가 확률이 많잖아요. 자, 그러면은 뭐냐면 많이 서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쉽게 말해갖고 no English보다는 역회전 쪽으로 좀 들어간 다음에 당점을 낮춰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자, 제 생각에는 중단 정도에서 역회전 one tip 정도면은 이 공이 딱 계산값대로 갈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치는 거는 박프로가 쳐보겠습니다. <laughs>
아! 전방 먹었어!
자, 오늘은 진짜 제가 시스템 한 거는 진짜 거의 처음은 아니겠구나. 옛날에 two bank도 했었고, 근데 별로 안 했었는데, 저는,
그렇죠. 네. 좀 이렇게 알짜들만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laughs>
이런 것들은 이제 조금 이제 많이 쓰는 시스템은 아니에요.
그렇죠. 네.
많이 사용하는 시스템은 아닌데 굉장히 유용합니다. 이런 공들은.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모든 시스템이 다 그렇지만 시스템을 제가 선호를 안 하는 이유가 시스템은 너무 변동폭이 심해요.
그렇죠. 네.
이 테이블의 환경이라든지 물론 본인의 스트로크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변동폭이 심한데, 자, 그래서 제가 특히 +2 시스템을 아주 싫어합니다.
맞아요.
예.
그건 테이블을 너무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테이블도 테이블이지만 이 속도에 따라 너무 변하기 때문에 저는 거의 기준선을 갖고 있지만 감으로 많이 쳐요.
네.
근데 이제 5 하프 시스템, 5.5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용을 안 할 수가 없는 시스템이니까 해야 되는 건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저도 조금 틀린 시스템으로 쳐요. 비슷하긴 한데. 근데 그 외에 또 많이 시스템이 방금 전에 쳤던 이런 더블 시스템은 제가 아주 많이 쓰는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전에, 그건 저희가 영상을 안 찍었는데 비껴치기 하나 둘 셋 시스템은 제가 알려드렸었죠. 자, 그런 형태로 이런 간단한 시스템들은 익혀갖고 쓰면은 이런 것들은 뭐냐면 이 시스템을 갖고 있으면 이 시스템대로 공이 가는 게 문제가 아니고 내가 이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이 자신 있는 큐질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예, 이 회전으로, 그쵸?
그렇죠. 맞아요. 믿고 치는 거.
이 회전을 주고 이렇게 치면 절로 간다는 확신이 득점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긴가민가 하면 아, 뭐 짧을 것 같아. 그러면 제가 이 팔로 뭘 하거든요.
그렇죠. 예.
치는 순간 무슨 짓을 한답니다.
예. 예.
이놈의 팔이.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이렇게 더블 형태든 뭐든 뭐냐면 이 시스템 라인 같은 거 갖고 있으면은 그 내가 원쿠션까지 내 두께랑 회전 조절 거기에 보내면 다 끝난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알아서 움직여주는 건데 그걸 갖다가 내가 two three까지 가는 동안에 뭔가를 하려고 손목을 쓰면은 공은 절대 그대로 안 갑니다.
네. 네.
그러니까 자, 이런 시스템을 근거로 해서 여러분들도 테이블 환경이나 본인 스트로크에 따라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던 값들이 꼭 그대로 가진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자, 그 값에 맞춰갖고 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 시스템이 다 여러분께 될 겁니다.
오늘도 <laughs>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꼭 연습 많이 많이 하셔서 이 횡단과 더블이 자기 것이 되도록 연습 많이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